안녕하세요. 밀양대운부동산 박태용 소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삼랑진 아이씨에서 약 십 분, 삼랑진역에서 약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그 삼랑진읍 율동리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. 사 미터 이상의 진입도를 접하는 대지 면적이 이백구십삼 평이고 일 층 건평이 서른다섯 평, 이 층이 여섯 평, 별장 같은 전원주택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관리가 아주 잘된 깨끗하고 조용한 그런 그 동네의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. 부산 양산 인근의 접근성이 좀 좋은 그런 주택으로 어 여기 이렇게 텃밭에도 이렇게 뭐 야채들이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유실수, 조경석, 여기에 뭐 사각 그 정자까지 다 있는 깔끔하고 살고 싶은 마음이 머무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이 그 정자도 너와 정자로 위에 그 참나무 나무로 참나무 껍질로 해놓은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지금 고들, 골든 키위가 있는데 아주 탐스럽게 많이 열려가 있습니다. 골든 키위도 있고 블루베리, 블루베리도 있고, 여기에서 만약에 하시게 되면 저 과일은 뭐 안 사다, 안 사 먹어도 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뭐 블루베리가 이렇게 재배를 많이 하고, 그리고 이 무엇보다도 집이 관리가 아주 잘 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건물 보이는 거는 밖에 야외 화장실입니다. 여기도 화장실이 요래 한 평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가면 뒤에도 요 뭐 텃밭도 좀 있고, 뒤에는 또 창고도 이래 있습니다. 뭐 농기구라든지 뭐 집에 뭐 필요한 물품을 또 보관을 하고 그랬습니다. 자, 여기에 호박도 있고 감나무라든지 이런 게 유실수도 심겨져 있습니다. 자, 요 창고입니다. 창고. 창고고 지금 다시 밖으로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. 우리 이 집에서 유실수라든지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그 뭐 농사 짓는데 뭐 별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디딤석도 바로 그 대문에서 현관까지 잘 놔져 있고, 여기 뭐 감나무라든지 그 매실, 살구 이런 것도 아주 많이 심겨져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, 자, 여기 지금 살구고, 여기 지금 그 사과나무입니다. 사과. 사과 있고, 여기 지금 뭐 단감나무라든지 대봉나무, 대봉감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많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. 특히나 뭐요 골든 키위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좋고, 자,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일 층인데 일 층은 방 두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부엌, 다용도실로 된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. 거기다 이 그 붙박이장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좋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, 그러고 실내도 전부 다 편백, 뭐 지붕이나, 아, 지붕이란다, 천장이라는 이런 게 전부 다 편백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지금 큰 방입니다. 큰 방. 여기 지금 그 붙박이장으로 만들어 놓고 큰 방 안에 있는 욕실입니다. 큰 방 안에 있는 욕실이, 욕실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좀 잘 돼가 있습니다. 잘 돼가 있고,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. 드레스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옷방입니다. 옷방. 이렇게 관리가 잘 돼가 있고, 자, 자, 두 번째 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두 번째 방인데, 여기는 뭐 자녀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러는데, 뭐 여기도 지금 자녀방에도 작은 방에도 그 욕실이 같이 있습니다. 집안에, 방 안에 같이 있고, 뭐 제가 이 집을 좀 보러 다녔는데 그 억수로 편할, 편할리, 편리하게 되어 있더라고요. 편리도 하고, 그러고 좀 깔끔하게 정리가 좀 잘 돼가 있고, 집이 그 생활하기에 참 편리하게 잘 만들어 놨다, 잘 지어졌다는 이런 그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 튼튼하고 그렇습니다. 자, 여기 부엌입니다. 부엌. 부엌이고 여기 다용도실인데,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을 양쪽으로 해놨고, 복판에는 밖으로 나갈 수, 창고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해놨습니다. 이 수납장이 상당히 유용하게 잘 그 쓰이고 있습니다. 이 뭐 수납장이 있음으로 해서 모든 집안이 수납 공간이 다 들어가고 이러니까 깔끔합니다. 부엌에도 저렇게 좀 깔끔하고, 자, 거실에서도 이렇게 보는 창이 멀리도 보고 사계절이 뚜렷한 그런 그 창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 층에도 이렇게 나무로 올라가는데, 이 층에는 방 하나, 욕실 하나, 그 뭐 다락방식으로 돼가 있는데, 여기도 지금 깔끔하게 정리가 좀 잘 돼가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방입니다. 방이 좀 작지만은 여섯 평입니다. 이 층은, 이 층은 여섯 평인데, 여기서도 전부 다 붙박이장을 해놓고, 여기도 욕실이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집에는 총 화장실이 네 개가 있는 거죠. 바깥 화장실까지 해가지고. 자, 여기는 지금 부엌입니다. 한번 보시고 보, 어, 보충할 수 있는 거는 제가 현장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